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지요. 야고보서 3장 13절부터 18절 말씀까지 373면 구약성경 야고보서 3장 13절로 18절 말씀까지 373면 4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저와 같이 한 절씩 교독하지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 이재윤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하는데 우리 교회의 유년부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감사한 거는 우리 이재윤 전도사님이 이제 이번에 새로운 신대원 학생들 입학을 하는데 그 총신 신대원을 입학하면 헬라어 히브리어를 두 달 동안 죽으라고 공부합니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그래서 시험 보고 계속 하는데 거기서 이번에 조교로 됐어요. 잘 모르죠. 조교는 누구냐면 헬라어 히브리어 그쪽에서 1등 2등 안 하면 시켜주질 않아요. 예, 너무 감사하고 우리 창대교회 천재들 속에 합류한 것 같아서. 예, 우리 교회 목사님들 전사님들이 참 감사한데 우리 총신대도 조기 졸업했거든요. 예, 일찍 학점 다 따지 않으면 하는데 우리 뭐 여러분들은 이게 별로 감동이 이렇게 없는 것 같아서 나는 너무 감사해서 말이죠. 그래서 헬라어 설교 제가 잘못했다가는 우리 전사님 뒤에서 점수 매길 것 같아서 겁나긴 하지만 우리 이재윤 전도사님 참 감사하고요. 우리 참된 지혜를 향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목사님이 저에 대해서 너무 소개를 과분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말씀 뒤에 가려져서 오늘 이 시간 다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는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성탄 전야제 때 우리가 모두 함께 전 부서와 장년들 모두까지 함께해서 예수님이 나심을 기뻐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지나간 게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최근에 재벌집 막내 아들이란 드라마가 종영을 맞이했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다 익숙하게 아시는 것 같은데요. 16부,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확히는 15부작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드라마는요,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서 되게 그득하게 자리를 잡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인간의 욕망을 배우들의 화려하고도 그리고 내공이 가득한 실린 연기와 또 그리고 연출들로 메꾸어서 잘 보이지 않게 정말 잘 그려냈습니다. 이 드라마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해서 계속해서 또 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이 드라마가 우리가 한 번쯤은 상상하고 바라는 통쾌함들로 그려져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인공은 미래를 알고 있는 채로 과거에서 아이로부터 어른까지 성장해 나가면서 중요한 순간마다 자신이 알고 있는 미래를 바탕으로 그리고 어른들만이 가질 수 있는 배포로 위험한 상황들을 정말 예기치 못하게 해결해 나갑니다. 우리는 이걸 흔히 뭐라고 부를까요? 지혜라고 부르죠. 그럼 우리는 어떤 지혜에 열광하고 있을까요? 제가 이 드라마 속에 나왔던 지혜들을 한번 이렇게 좀 잘 나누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내 경쟁자를 누르고 앞서 나갈 수 있는 힘, 남들과는 다른 하지만 번뜩이는 안목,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배신할 수 있는 잔머리까지. 자, 우리는 이것들에 열광하면서 성경은 은근슬쩍 덮어놓고 역시 삶은 저렇게 사는 게 맞는 거겠지 하시진 않았나요? 아니면 나도 저렇게 살아볼 수만 있다면 하면서 잠에 들지는 않으셨나요? 자, 그럼 이번엔 드라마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한번 돌아가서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생각보다 정말 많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솔로몬이 그랬던 것처럼 저에게도 그 솔로몬의 지혜를 저에게 주십시오. 하나님, 다니엘이 받았던 그 찬란한 지혜를 저에게도 주십시오. 근데 이걸 누구를 위해서 보통 기도를 하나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뿐만이 아니라 어른들을 위해서도 다 함께 기도를 하며 구합니다. 결정적으로 중요한 순간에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기를, 실수하지 않기를, 정확하게 옳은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지혜는 각 연령대에 따라 다르게 구합니다. 먼저 학생 때는요, 공부를 잘하는 기술을 구합니다. 잘 반복할 수 있게 해주시고, 잘 정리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걸 잘 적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보통 기도를 많이 합니다. 청년들의 경우에는 어떤 지혜를 보통 구할까요? 면접과 시험, 그리고 무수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아서 말할 수 있는 능력을 구합니다.
자, 그럼 장년분들은 어떤 기도를 할까요? 이 삶을 지탱하고서 앞으로 걸어나갈 수 있는 힘을 구합니다. 자, 생각해보면 우리가 구하는 지혜가 정말 다양하죠. 그런데 일관적으로 뭔가 하나가 꿰뚫고 있다는 게 느껴지십니까? 바로 우리는 상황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지혜라고 보통 부르죠. 자, 그럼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인 우리는 어떤 지혜를 구해야 할까요? 앞서 말했던 지혜들도 너무 필요한데 삶을 살아나기 위해선 저런 지혜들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야고보는 이 야고보서의 한 가운데 가장 핵심부에서 어떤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야고보는 앞서 이야기한 지혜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새로운 해를 맞이하면서 그리고 새로운 지혜를 구해야 하는 우리는 도대체 어떤 지혜를 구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야고보서를 우리는 살펴보기 전에 이 편지를 받았을 독자들의 상황을 좀 이해를 해야 합니다. 이 편지를 받았던 이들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보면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흩어져 있는 12지파는 과연 누구일까요? 자, 여기서 등장하고 있는 12지파는 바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라고 학자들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더 정확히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유대에서는 살고 있지 않지만, 이스라엘에선 살고 있지 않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유대인으로서 다른 타 지역에서 살고 있는 이들이 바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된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크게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들은 바벨론과 앗수르로, 심지어는 이집트로 끌려가기도 하고 잡혀가기 싫어서 자신의 두 발로 평생 조상들이 일구어 놓았던 땅을 버리면서 가게 되었습니다. 이들 중 다시 돌아온 이들은 얼마나 될까요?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2세, 3세들은 그들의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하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유대인의 정체성을 알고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살아남기 위해서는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이집트와 같은 강대국의 문화에 익숙해져야 했고 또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자, 또 한 번은 언제일까요? 그나마 자신의 터전으로 돌아온 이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나라들의 또 다시 한번 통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예수께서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공동체를 형성하기 시작하고 교회로 모여서 다 함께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도들이 예루살렘에서 투옥되기 시작합니다. 목이 베이기 시작하고요. 성도들이 잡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시 한번 이들은 자신들이 익숙한 삶의 터전을 포기하면서 로마 내에 다른 곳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다시 한번 로마의 문화에 젖어 들어간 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 기독교 공동체도 위기감이 고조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속의 가치가 교회 속에서 대두되기 시작했고요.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가치인가를 묻는 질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그리스도인이 형제인 그리스도인을 법정에 세우는 일이 있기도 했고요. 말로 인한 분란과 분쟁들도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과연 정말 진짜 믿음과 인내가 무엇인지를 묻기 시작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야고보는 1장 5절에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온전한 믿음과 인내를 이룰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야고보가 이야기한 위로부터의 지혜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바라는 지혜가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지혜와 맞닿고 있지 않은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이 지혜의 특성을 잘 한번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기도할 때에 내가 구하는 지혜가 이와 관련되어 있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이나 사람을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교묘하게 다룰 수 있는 능력, 신과 인간을 이해하여 세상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 약삭 발음. 자, 우리가 기도했던 지혜가 이와 혹시는 비슷하진 않았나요? 지금 이야기해드린 지혜는요, 이 당시 예수님을 믿던 이들이 살던 지역의 로마 지역 내에 그리스인들이 생각했던 지혜에 가장 가까운 모습입니다. 자, 야고보서의 독자들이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가지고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던 지혜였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야고보는 이런 지혜가 땅으로부터 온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왜 그런 것일까요? 이제 그 이유를 본문을 천천히 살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5절을 보면 다소 과격해 보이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혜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땅 위에 대한 지혜를 뭐라고 평가하느냐? 야고보는 정욕의 것, 귀신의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귀신의 것은 마귀의 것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마귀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지혜는 과연 무엇일까요? 14절에 보면 마음속에 있는 독한 시기, 다툼, 자랑, 진리를 거슬러 말함이 있습니다. 자, 사실 이 말씀이 너무나도 익숙해져서 당연히 배격해야 하는 것이지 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본문이 당연히 배격해야 할 것이 맞는데 사실은 너무 익숙해서 잘 와닿지 않으십니까? 좀 야고보가 말하는 이 지혜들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적나라합니다. 이 땅 위에 있는 지혜는 정말 적나라한 우리 속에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독한 시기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 쓴 시기입니다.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다른 이들의 성공에 대해서 쓰디쓴 시기였습니다. 자, 여기서 다툼은 원문에서 뭐라 되어 있냐? 이기적인 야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거슬러 말하는 것은 진리에 대해서 거짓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할 때 그 시기였고, 다툼은 실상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쟁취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누르고 밟고서 가고자 하는 야심이었으며, 진리를 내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태도에 대해서, 그리고 세상이 이것들을 지혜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서 마귀는 정욕적이다, 그리고 귀신의 것이다, 육체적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이 잘 되는 것은 눈을 뜨고 보기 어려워하고, 내 이익이 조금이라도 손상되는 것 같으면 바로 배격하고 깎아내리고 다투기를 주저하지 않는 태도, 이를 가리켜서 야고보는 성령을 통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말은 무엇일까요? 16절을 한번 살펴보시면 또다시 이 성공에 대한 시기가 뭘 불러일으키냐? 성공에 대한 시기를. 이기적인 야심이 또다시 한번 이기적인 야심을, 심지어는 무질서를 낳고 악행들을 낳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이라. 이 말의 뜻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지혜가 있다면 그 위에 믿음과 인내가 갖춰져 있을 것이고 삶으로 보일 수 있지 않느냐? 라고 야고보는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잘못된 지혜를 지금까지 보아왔으니 이젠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도 보아야겠죠. 우리의 지혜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난다면 하늘로부터의 지혜는 17절의 그 특징이 순전함, 평화로움, 친절함, 순종, 가득한 긍휼 그리고 선한 열매들과 거짓 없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지혜들과는 정반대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 지혜들의 특징이 지금 나의 삶을 비추어 봤을 때 역류로 다가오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쪼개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지혜의 궁극적인 특징이 있으니 바로 화평입니다. 내 시기로 누군가를 비방하느라 하나님이든 다른 누군가의 관계가 무너져 버린다면, 내 야심을 이루기 위해서 누군가를 버릴 수밖에 없고 누군가를 밀쳐내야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이득 가운데 사용하고 있다면 이 화평은 이 모든 것을 싸맬 수 있는 정말 강력한 힘입니다. 어쩌면 이 화평은 내 이득을 포기해야 할 때만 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선 내 것을 포기하면 뭐라고 하죠? 바보라고 얘기하죠. 아이들도 합니다. 내 손에 있는 걸 버리고서 남을 주면 뭐라고 하냐? 너 바보야? 라고 묻습니다. 유년부실로 오시면 매번 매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저렇게 뒤떨어지냐고 손가락질할 수도 있습니다. 약사 빨라야 하는 이 세상에서 친절하면 거슬러 올라가 눈에 번뜩여야 하는 이곳에서 긍휼의 눈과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요. 과연 이 말씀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달게 들었을까요? 여러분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다면 정말 달게 들으셨겠습니까? 어쩌면 야고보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야고보, 당신께서는 우리의 삶을 살아보셨나요? 세상에 적응하면서 살아가기도 너무 바빠요. 그렇게 산다면 우리는 어쩌면 너무 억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리도 우리의 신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로서, 교회로서 살아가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거 쉽지 않단 말이에요. 라고 하면서 편지를 읽었을 때에 정말 많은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근데 여러분, 만약 이와 같은 마음이 지금 우리 뇌리 속을 스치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과 인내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이게 정말 맞는 믿음인지, 우리의 인내가 정말 올바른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야 하나요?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야 하나요? 우리는 평화를 이루면서 살아가야 할까요? 근데 이 평화는요, 싸움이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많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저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잘 타협하고 잘 가져가면 평화를 이룰 것이라 생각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손가락질을 당할 수도 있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핀잔 속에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말입니다. 그런 와중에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가 어려움일 수도 있고요. 어떤 날은 주저앉아버리고 싶은 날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의 믿음과 인내 속에서 이런 지혜를 구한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일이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평화를 이룬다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자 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화평을 구하고 평화를 구하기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 도대체 화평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자, 평화는요, 하나님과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해서 보지 못하는 혹은 차마 우리가 살펴보지 못하는 이웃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건 단순히 이웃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수평적인 관계와 수직적인 관계 모두가 평화를 이루어야 평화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잘 섬기고 이웃과 지금 문제가 있다. 혹은 이웃과는 너무나 사이가 좋은데 하나님과는 거리감이 있다. 이거는 잘못된 평화입니다. 두 가지 모두가 이루어져야 하나님 앞에 평화를 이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에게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범이 과연 있을까요? 여기서 궁금하시지 않나요? 아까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아마도 이 야고보를 통해서 편지를 받았을 때 야고보 정말 이렇게 삶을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삶을 너무 잘하시지 않나요? 우리는 로마의 문화 속에 빠르게 적응해서 살아야 돼요. 그 사람들이 원하는 요구에 맞춰서 살아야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득을 볼 수 있어요. 우리의 삶을 지탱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우리도 똑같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도 세상이 원하는 요구와 문법에 맞춰서 따라 살아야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당연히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거를 완벽하게 거스른 모범이 계십니다. 이분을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설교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이분이 오시기 전에 세상이 이분이 오시는 걸 얼마나 싫어했는지 온몸을 비틀어 가면서 저항해 갔습니다. 자, 어떤 일이냐. 이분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돌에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믿기시나요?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아기가 생겼다는 이유로 이 두 부모가 돌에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심지어 이것뿐만 아니라 무슨 일이 있냐. 아기가 태어나기 직전에 갑자기 명령이 떨어집니다. 너희가 살고 있는 땅에서 200km 정도 되는 거리를 빨리 가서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줄 테니까 빨리 가서 거기 가서 가족관계 증명서 다시 등록해라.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200km면 여기서 대전 가는 거리입니다. 이 당시 교통수단도 없었으니 걸어가야겠죠? 운 좋으면은 말을 타고 갔어야 했겠죠? 말을 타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거 타고 1시간 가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그거를 일주일 안에 가야 돼요. 200km를. 자, 근데 심지어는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 한 번도 밟아보지 않은 땅입니다.
여기서는 단 한 번도 살아보질 않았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근데 여기서 뭘 해야 될까요? 아기를 낳아야 돼요. 아기가 태어나도 문제입니다. 문을 두드리고 이리저리 돌아다녔는데 아무도 이 아기가 태어나주는 걸 반겨주는 이가 없습니다. 나도 가족관계 증명서 다시 떼야 돼. 다시 등록해야 돼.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 자야 돼. 그러니까 이 아기가 낳을 틈을 전혀 보여주질 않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창고 같은 외진 곳에서 이 아기가 태어납니다. 자, 여러분, 이분이 누구신지 아십니까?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 성탄절 때 다 함께 우리가 이분의 나심을 기억하고 또 이분의 사랑을 기억하기 위해서 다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렸습니다. 평화의 왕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심지어 이 평화의 왕께서는 평생을 대제사장들과 말씀을 잘못 전하는 이들과 싸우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셔서 이제는 우리에게 어떤 분이시냐, 우리에게 이 지혜를 주실 수 있는 분이 되셨습니다. 이 땅에 온갖 어둠과 맞서시고 우리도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무너진 관계들을 회복시키고 하늘을 열어 젖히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항상 찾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더 이상 나의 야심과 이득에 목을 매서 사는 삶만이 삶이 아니라는 것을 수많은 이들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또 그리고 어떤 지혜를 구하시겠습니까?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2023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다가오고 있는 지금 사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상은 날로 어두워져 가고 있고요. 세상은 날로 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적응하기도 바쁘지만 우리는 성도로서 야고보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평화를 이루는 지혜와 삶이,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셔서 우리의 삶을 몸소 사시고 평화의 삶을 사셨던 그 주님의 지혜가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시는 가운데, 구하시는 가운데 임하시기를, 그리고 이 새로운 화평과 평화가 우리 성도님들의 새로운 목표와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